자, 오늘은 바로 용광로 카운터를 어떻게 치는 것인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기본적인 용광로 카운터는요, 여러분들 보통 용광로 위치, 호그라이더를 막을 수 있는 네 번째 위치에 많이 배치하시죠? 우선 용광로는 똑같은 위치에 놓았을 때 파이어 스피릿이 앞쪽 공격하는 지점에서 없어질 때 바로 놔주시면 카운터를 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용광로 카운터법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러면 정확하게 몇 초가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선 용광로는 배치 시간이 1초 걸립니다. 그리고 파이어 스피릿이 나옴으로부터 상대 타워를 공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6초, 7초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 용광로 카운터는 7초 차이가 나면 카운터를 칠 수 있다 입니다. 파이어 스피릿이 몇 칸을 지나갈 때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우선 파이어 스피릿은 8번 튀고요. 한 칸 움직일 때 0.395 걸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파이어 스피릿은 직선과 곡선에 따라서 움직이기 다르기 때문에 케이스를 보시면서 어떻게 용광로 카운터를 치는지 확인해 보시죠. 첫째, 상대가 원래 놓는 용광로 기준점을 생각합니다.
1, 2, 3, 4, 5, 6, 7, 8, 9, 10 나온다.
둘째, 그 용광로 기준점과 상대의 용광로의 차이, 그 차이를 보고 1초 늦게 내면 되죠.
1, 통.
3블락 차이니까요. 두 번째 방법은 상대 파이어 스피릿이 나오는 시간을 입으로 세는 것입니다. 상대 파이어 스피릿이 나올 때 파스를 저격할 수 있도록 배치해야겠죠? 두 번째는 가로 3칸입니다.
정확하게 보여서 1, 2, 3, 4, 5, 6, 7, 8, 9, 10 나온다.
기준점과 비교해 봤을 때 가로 3칸으로 조금 더 당겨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초 차이가 납니다.
1, 통.
마이너스 8칸이라고 무조건 3초 차이가 아닙니다.
2, 3, 4, 5,
하얀색을 기준으로 기준점 차이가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났는가를 봤더니 겨우 3칸 차이네요.
8, 9, 10.
그럼 1초 차이밖에 나지 않겠죠. 모든 위치는 용광로 기준점으로부터 저 하얀색 위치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나 변했는지를 계산하신 후 설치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용광로 편 알아보았는데요. 정 어렵다면 상대 용광로가 파이어 스피릿이 나오는 시간을 입으로 재면서 카운터를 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용광로 카운터 치는 법 두 가지 기준점을 잡아서 그 후에 시간을 맞춰서 카운터 치는 법과 상대방 용광로에서 파이어 스피릿이 몇 초에 나오는지 감안해서 카운터 치는 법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 엔젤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